컴퓨터의 성능을 이해할 때 가장 자주 등장하는 개념이 CPU와 GPU입니다. 이 둘의 차이는 복잡하지 않지만 비유로 보면 훨씬 명확해집니다. CPU는 셰프이고 GPU는 양파를 써는 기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먼저 CPU는 주방의 총괄 셰프입니다. 셰프는 요리 전체를 설계하고 어떤 재료를 언제 넣을지 판단하며 불 조절과 간 맞추기 같은 섬세한 결정을 내립니다. 동시에 여러 가지를 대충 처리하지는 못하지만 한 가지 요리는 매우 정확하고 완성도 높게 만들어냅니다. 컴퓨터에서 CPU도 이와 같습니다. 운영체제를 관리하고 프로그램을 실행하며 복잡한 계산과 판단이 필요한 작업을 순차적으로 처리합니다. 수는 적지만 강력한 코어로 생각해야 하는 일을 담당합니다. 반면 GPU는 양파를 써는 기계입니다. 이 기계는 요리의 방향을 결정하지는 못합니다. 대신 셰프가 양파 1만 개를 썰어라라고 지시하면 같은 동작을 쉼없이 동시에 압도적인 속도로 수행합니다. GPU 역시 복잡한 판단에는 약하지만 같은 계산을 수천, 수만 번 반복하는 데 특화되어 있습니다. 그래픽 처리, 영상 연산, 인공지능 학습처럼 대량의 반복 계산이 필요한 작업에서 GPU는 CPU를 압도합니다. 결국 컴퓨터는 셰프인 CPU와 양파 써는 기계인 GPU가 함께 있을 때 가장 효율적으로 작동합니다. CPU가 전체를 설계하고 지휘하며 GPU가 물량을 처리합니다. 이 역할 분담이 바로 현대 컴퓨터와 인공지능 성능의 핵심 구조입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